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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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퀴즈 시간인데 퀴즈를 맞춘 분에게 학점을 A 학점을 드린다고 관장님께서 힘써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퀴즈 들어갑니다. 부산전차는 1915년 11월 1일 당시 일본인의 온천 관광을 위해 부산 우체국에서 어디 구간으로 개통되었습니다. 여기서 어디 구간은?
정답!
정답!
서면!
땡!
정답! 온천장!
온천장 맞았습니다.
와!
두 번째 퀴즈 들어갑니다. 두 번째 퀴즈. 부산은행 온천동 지점에서 전차 종점터에는 전차 개통을 기념해 세웠던 온천장 수호신 뭐뭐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정답! 온천신!
온천신? 아닙니다.
이번엔 진짜 정답.
정답.
진짜 정답. 고바우 할아버지.
고바우 할아버지. 예, 할아버지상 정답입니다. 예.
오!
좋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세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1928년 부용동에서 어디까지 이어지는 대신동선이 개통되었고 뭐뭐역은 부산전차 종점 중 하나였습니다. 와, 문제가 두 개야. 근데 답이 똑같아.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뭐지? 뭐지?
부산 갈매기 맞나?
처음 들어보네요.
처음 들어봤어요? 부산 갈매기 몰라요? 알잖아.
알아요.
언제 불러?
축구.
야구장?
자, 정답으로 얘기하세요. 정답으로.
정답!
자, 빨랐어. 우리 학생.
사직동.
땡! 근접하게 갔습니다. 근접하게.
어?
다섯 글자.
정답!
정답! 가까이.
구덕운동장.
뭐?
구덕운동장.
맞았습니다.
와!
신나는 다음 문제. 부산전차는 1935년 2월부터 1968년까지 우리나라의 유일한 도계식 다리인 모모를 지나 운행됩니다. 여기서 모모를 지나.
정답.
정답.
남항대교.
땡.
땡.
정답! 광안대교.
땡.
정답!
정답.
영도대교.
영도대교.
와!
이성빈 학생 1불 드리겠습니다.
Yes!
자, 준비됐습니까?
네!
한국전력공사 중부산지사 건물은 부산 지역의 어디 운행과 어디 가설, 어디 공급을 목적으로 설립된 민간회사인 조선와사전기 주식회사의 본사 건물이었습니다. 너무 어렵다.
응.
이거 배웠던 거 아니야?
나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 언제?
정답!
정답!
일단 전차운행.
전차운행 정답입니다.
오, 드디어.
자, 보세요. 자, 뭐뭐 가설.
뭐뭐 가설이 뭐지?
야, 이거 어렵다.
정답!
정답!
전신주!
전신주 미안한데.
정답!
정답!
전봇대.
No.
정답! 전기줄.
아니래.
정답!
힌트!
자, 힌트. 지금은 사라졌는데 그때 당시에 길마다 모모가 켜져 있다고 했습니다.
정답! 가로등?
가로등의 옛말.
정답! 전등?
아, 거기다 일단
맞습니다. 예. 자, 마지막 하나 남았어. 모모 가서 그다음 모모 공급. 우리가 뭐 관리비 낸다, 뭐뭐 내고 뭐뭐 내고 뭐뭐 내죠.
정답!
뭐
전기 공급?
땡.
정답! 가스 공급.
정답입니다.
Yes!
까보십시오.
오.
맞았어요. 예. 이제 어떻게 마지막 문제야. 자, 1968년 5월 전차 운행에 종료되자 이듬해 2월인 뭐뭐뭐뭐뭐에서는 남선 합동전기회사로부터 전차를 기증받아 현재 여러분 바로 뒤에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배운 거 아니야?
여기서 뭐뭐뭐뭐 뭐는 무엇일까요?
이거 혹시 못 맞추면 좀 그렇지 않나요?
한 번에 다 같이 말할까요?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다 함께 하나, 둘.
좋아요. 늘 동아대학교!
맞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A 플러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여러분 동아대학교가 이걸 기증받아서 현재 지금 전시하고 있고요. 한번 탑승해보세요.
오!
탑승해보세요.
지금 타도 돼요?
가도 되나요?
탑승해봐요.
탑승.
나 진짜로 하고 싶었어.
네, 한번 타봐요.